안녕하세요. 오늘은 Tableau를 활용하여 커피숍 데이터의 두 번째 대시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국가별 주문 금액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맵 차트와 국가별 인기 원두 종류를 도넛 차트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저번에 만든 파일에서 시트를 새로 추가합니다. Country를 더블클릭. 지리적 역할로 국가, 지역이 설정되어 있어 더블클릭 시 지도로 표현됩니다. 미국, 아일랜드, 영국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매출 합계를 크기 마크에 추가합니다. 그러면 국가별 매출 합계에 따라 원의 크기가 설정됩니다. 원의 크기를 키워 매출 차이를 명확하게 합니다. 매출 합계와 국가를 컨트롤을 누른 채 레이블 마크에 올려 각각의 정보를 텍스트로 표출합니다. 합계를 컨트롤을 누른 채 색상 마크에 올립니다. 높은 값은 진하게, 낮은 값은 연하게 표출됩니다. 색상을 바꿔줍니다. 레이블을 가운데에 맞춰줍니다. 레이블이 겹쳐 영국의 값이 표출되지 않고 있습니다. 레이블이 다른 마크와 겹치도록 허용에 체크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의 크기를 수정합니다. 맵 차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도넛 차트를 만들겠습니다. 시트를 추가합니다. 수량 필드와 커피 타입 필드를 컨트롤을 누른 채 선택한 뒤 표현 방식에서 파이 차트를 선택합니다. 크기 마크는 제거합니다. 합계와 커피 타입을 각각 레이블 마크에 올려 각 값의 정보를 확인합니다. 레이블 편집에서 합계 뒤에 잔을 넣어 정보를 명확하게 표현합니다. 각 원두의 판매 잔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넛 차트를 만들기 위해 행에 영을 입력합니다. 영을 한 번 더 입력합니다. 두 번째 합계에서 마크 카드를 모두 제거합니다. 이중축을 눌러 두 원을 합칩니다. 두 번째 합계의 크기를 축소 후 색상을 흰색으로 변경합니다.
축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머리글 표시를 해제합니다. 서식의 라인에서 열의 영기준선을 없음으로 설정합니다. 국가별로 원두 판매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 Country 필드를 열에 올립니다. 열에 대한 필드 레이블을 숨깁니다. 머리글 표시도 해제합니다. 두 번째 합계에서 Country 필드를 레이블 마크에 추가합니다. 행의 격자선을 없음으로 설정합니다. 도넛 차트 크기를 조정합니다. Quantity 필드를 레이블에 추가하여 국가별 판매 수량 잔의 합을 나타냅니다. 대시보드를 추가하여 각 시트를 올려줍니다. 필요 없는 정보들은 지워줍니다. 연도 필터를 추가하여 연도별로 데이터를 확인하겠습니다. 맵차트로 돌아가서 주문 날짜 필드를 필터에 올려 년을 선택합니다. 필터 표시를 하면 우측에 필터가 나타납니다. 같은 필터를 도넛 차트에도 적용하겠습니다. 필터의 화살표를 눌러 워크시트에 적용, 선택한 워크시트를 선택합니다. 시트 사를 선택합니다. 대시보드 화면으로 돌아와서 화살표를 눌러 필터, Order Date 연도를 클릭하여 부동을 클릭하여 필터가 자리를 차지하지 않게 합니다. 화살표를 클릭하여 단일값 슬라이드형으로 변경합니다. 제목 표시를 해제합니다.
연도별 데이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아일랜드, 영국 순서대로 아래 도넛 차트의 순서를 변경하겠습니다. 도넛 차트의 시트에서 Country 화살표를 클릭하여 정렬을 클릭하고 수동을 클릭하여 순서를 변경합니다. 맵차트에 있는 위치와 도넛 차트에 있는 위치를 미국, 아일랜드, 영국 순서대로 맞췄습니다. 맵차트의 매출 합계에 단위를 추가해줍니다. 서식에서 접두사의 달러 표시를 추가합니다. 제목을 수정합니다. 이상 커피숍 데이터의 두 번째 대시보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